충청남도 영상소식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경희입니다. 모든 행정을 추진할 때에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의 권익을 생각하며 그들이 당당한 인권 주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인권행정 추진의 핵심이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돌아본 민선6기 2년 인권의 가치로 내일을 그리고 있는 충청남도의 지난 시간들을 만나봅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함부로 대하면 우리 모두 하여튼 행복해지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여성과 인권의 관점으로 도정을 다시 보려 합니다. 사람의 가치를 가지고 다시 보는 것입니다.
사람 중심의 인권도전과 모든 계층의 기본적 권리인 인권에 관한 충청남도의 뚜렷한 행보는 민선 6기 가장 큰 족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충청남도는 올해 핵심 도전 과제를 여성과 소수자의 인권 강화로 선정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와 분배균등을 통한 복지 강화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펼쳐오고 있는데요. 도는 인권교육 및 공감대 조성, 시민사회와의 협력체계 구축, 인권 존중 문화 확산, 인권 증진 등 4대 중점과제 91개 세부 사업 추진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인권에 관한 공감대 조성을 위해 지난 2월 도, 시군 간 인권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한편 공무원 및 각 출연기관에 대한 교육을 지속 실시하고 있고 도민 인권지킴이단 워크숍, 인권회의 개최 등을 통해 협력체계를 공고히 해왔습니다. 인권 존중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서는 제2회 인권작품 공모전을 추진하는 한편 아동, 청소년, 장애인, 노인, 여성, 농어업인 등 이른바 사회적 약자의 인권 증진을 위한 목소리를 지속 모니터링하기 위한 타운홀 미팅, 토론회 등을 통해 인권도정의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조례 또는 기본계획 또는 저희가 이제 인권증진팀 전담부서를 설치하는 등 인권의 제도적 인프라를 토대로 인권가치 사회적 확산에 역점을 두고 추진해 왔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하드웨어적인 측면보다는 인권 교육이라든지 인권 프로그램 개발 또는 다양한 인권 콘텐츠를 개발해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으로 인권 문화, 인권 가치 사회적 확산을 위해서 저희가 역량을 집중할 예정입니다.
충청남도는 여성정책을 명확히 진단하고 미래 비전을 제시할 양성평등 충남비전 2030을 수립할 계획인데요. 여성을 포함한 다문화 가정, 노인, 장애인, 아동 등 사회적 약자의 인권 증진 방안을 2030년까지 3년에서 5년 단위 세부 실행계획으로 채운다는 계획입니다. 도민과의 참여와 소통을 통해 현장 중심의 비전을 수립하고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해 방향을 설정한 후 올 연말까지 비전 수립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에 충청남도가 하자는 것은 지방정부 차원에서 인권 증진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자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웃이 그런 문제에 관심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지방정부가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민들이, 그리고 읍면 동장님들이, 또 시장 군수님들이 그런 역할을 이제 본인의 일처럼 생각해서 해줄 때 우리들의 그 인권이 좀 꽃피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별 없는 사회, 모든 사람의 행복이 보장받는 사회를 위한 충청남도의 이 같은 선제적 대응은 민선 6기 2년의 반환점을 돌면서 더욱 가치 있는 정책으로 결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충청남도가 세계 시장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중국을 찾아 우호와 실리를 모두 챙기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지난 6월 27일 3박 4일간의 일정으로 중국의 주요 도시를 찾아 자매결연 및 외자 유치 등의 성과를 올리며 충청남도 환황해 발전 구상을 또 하나의 큰 진전으로 이뤄냈습니다. 이번 방문의 주요 성과를 살펴보면 중국 내 개혁, 개방의 1번지이자 최대 경제발전 지역인 광둥성을 방문, 양 도성 간 우호 증진을 위한 자매결연을 통해 행정과 경제, 문화, 예술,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중국 최대 도시인 상하이에서는 연매출 1조 원에 가까운 중국 화장품 기업 뉴라이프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라이프는 천안 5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 3만 1,338평방미터에 2천만 달러를 투자, 생산공장을 설립하게 됩니다. 또한 화장품 기업인 CNT드림, 영양쌀 가공업체인 원룽과도 1,800만 달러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국내 화장품 업체이기도 한 CNT드림은 천안 백석 외국인 투자지역 4,370평방미터 부지에 내년까지 총 110억 원을 투자하게 됩니다. 아울러 영양쌀 가공업체인 원룽은 내년까지 국내 기업인 서원전원과 합작해 모두 88억 원을 들여 천안 백석 농공단지에 생산공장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충청남도는 이로써 지난 2014년 1개사, 2015년에 3개사, 올 상반기까지 3개사 등 중국 기업 유치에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방문은 특히 동남아 지역과 폭넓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광둥성과의 자매결연을 체결함으로써 동남아 진출 확대를 위한 전기 마련이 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이번 방문에서 주목할 부분은 많은 도내 기업인을 모집해 동행한 점인데요. 개별 기업이 중국 기업이나 지방정부와의 접촉이 어려웠던 점을 감안해 도가 직접 도내 기업의 보증을 자처하고 나섰다는 점에서 향후 중국 진출의 접근성을 높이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